오솔길을 가고 있어요. 이게 비가 오면 엄청 시리 미끄럽습니다. 사람들 하도 많이 다녀서 돌이 맨들맨들합니다. 이거는 조심해야 돼. 요도 이제 연못입니다. 이거는 막 소금쟁이가 엄청 시리 많네요. 도시에서 저 소금쟁이 보기가 힘든데 이런 데 아니면 저걸 구경을 못합니다. 저 연밭에는 연이 폈는가 모르겠네. 자, 분꽃이 피기 시작합니다. 이게 화장품 원료입니다. 이게 바로 옆에는 요거 세시아가 매송이 폈네요. 3시 되면 핀대 갖고 세시아입니다. 이 분꽃 꽃말은 겁쟁이, 소심, 이 여러 가지 꽃말이 있습니다. 이것도 색깔이 워낙 많습니다. 이것도 하얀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삼색도 있고 오색도 있고, 요즘 꽃이 요거 원예종이 많이 개발됐습니다. 요것도 이렇게 보이면 보이는 대로 찍어 갖고 올리겠습니다. 근데 이 세시아는 너무 좀 해갖고 이거 촬영하기가 엄청나게 힘듭니다. 이거 세시아. 감사합니다.